나이가 들면서 넓어진 치아와 치아 사이에 끼는 음식물이 영 불편한 게 아닙니다. 중년들의 식사 후 필수품인 이쑤시개, 이쑤시개라고 하여 식사 후 이빨 사이에 음식물을 파내려고 치아 사이를 쑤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는 잘못된 사용법입니다. 치아 사이에 낀 고깃덩어리나 섬유질 제거를 위해 이쑤시개로 치아 사이를 쑤시면 사이가 더 벌어지고 잇몸을 손상하며 염증을 유발하여 치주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쑤시개의 용도는 치아와 잇몸 사이에 낀 고춧가루나 깨 같은 것들을 살살 긁어내는 용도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이쑤시개는 잇몸에 상처를 내고 반복적으로 오래 사용하면 치아 사이가 벌어지기 때문에 음식물 제거 목적으로는 치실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치실을 사용하기 어려운 외부에서 굳이 이쑤시개를 사용해야 할 경우에는 휴대용 치간 칫솔을 사용하시거나 이와 유사한 형태의 이쑤시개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치아 보철 치료나 임플란트 치료를 받은 분들은 치간 칫솔 형태의 이쑤시개를 사용하는 게 좋으며 치아 사이가 벌어진 정도에 따라 크고 작은 형태를 골라 치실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이쑤시개는 고춧가루 등을 긁어내는 용도, 치아 사이의 음식물 제거는 치간 칫솔형 이쑤시개 사용. 구독해주세요.